LA 산불 현장에서 한국인들의 빨리빨리 정신은 단순한 속도가 아닌 인류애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오늘은 그 현장에서 한국인들의 따뜻한 도움을 직접 경험한 한 미국인 주부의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5일간의 대피소 생활 속에서 그녀가 마주한 한국인들의 헌신적인 모습, 그리고 그들이 보여준 진정한 이웃사랑의 의미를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LA에 사는 캐롤라인입니다. 5일 전 우리 가족의 평화로운 일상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났어요. 창문 너머로 보이는 붉은 하늘과 거대한 연기, 그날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경찰의 대피 명령이 떨어졌을 때 우리는 겨우 아이들의 책가방에 몇 벌의 옷과 중요한 서류들만 챙겼어요. 12살 제니와 8살 마이클은 너무나 무서워했죠. 특히 마이클은 자신의 장난감들을 두고 가야 한다는 사실에 계속 울었어요. 엄마, 내 공룡 인형은요? 레고는요? 아이의 눈물을 닦아주면서도 제 마음은 이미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대피소로 가는 길에 본 광경은 마치 재난 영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시커먼 연기가 하늘을 뒤덮었고 사람들은 공포에 질린 얼굴로 자동차에 짐을 싣고 있었습니다. 우리 동네에 살던 수잔은 보험에 들지 않은 집이 완전히 타버렸다며 오열했어요. 30년 동안 모은 돈으로 산 집이었다고 했죠. 대피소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많은 사람들로 붐볐어요. 체육관 바닥에 매트리스를 깔고 누워있는 사람들, 멍한 눈으로 앉아있는 이웃들. 모두가 하룻밤 사이에 집을 잃었다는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었죠. 더 큰 문제는 밤이 되면서 시작됐어요. 약탈자들이 버려진 집들을 노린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경찰은 통금령을 내렸습니다. 아이들은 낯선 환경에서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제니는 악몽에 시달렸고 마이클은 밤새 저를 붙잡고 놓지 않았죠. 엄마, 우리 집은 언제 돌아갈 수 있어요? 라고 물을 때마다 저는 대답을 못했어요. 우리 집이 있던 자리를 찾아갔을 때 그곳엔 잿더미만 남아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사진첩, 결혼식 앨범, 우리 가족의 추억이 담긴 모든 것들이 사라졌어요. 옆집의 제시카는 정신적 충격으로 병원에 실려갔고 맞은편의 톰 아저씨는 자신의 집 잔해 앞에서 그저 멍하니 서 계셨어요. 매일 밤 피난소에서 잠을 청하면서 이 악몽 같은 상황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다는 절망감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뉴스에서는 며칠째 화재가 진압되지 않는다는 소식만 들려왔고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화마의 현장은 지옥처럼 보였습니다.
보험회사는 통화 중이라는 멘트만 반복했고 도움을 요청할 곳도 마땅치 않았어요. 모든 것을 잃어버린 우리에게 남은 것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울 수밖에 없는 현실뿐이었습니다. 저는 매일 밤 아이들을 재우며 기도했어요. 하지만 불길은 계속해서 번져갔고 뉴스에서는 사망자 수가 늘어난다는 소식만 전해왔습니다. 그때 저는 정말 모든 희망을 잃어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런 우리에게 예상치 못한 천사들이 찾아왔답니다. 어느 날 아침 대피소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많은 사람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소리였죠. 잠든 아이들을 살며시 놓고 밖으로 나가보니 한국인들이 트럭 여러 대를 대놓고 물건들을 나르고 있었어요. LA 한인회라고 적힌 조끼를 입은 분들이었죠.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어요. 우리 지역에는 한인들이 많이 살지 않는데 왜 이렇게 빨리 도움을 주러 온 걸까? 나중에 알고 보니 산불 소식이 전해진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한인회와 영사관에서 긴급 지원본부를 꾸렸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놀라웠던 건 그들의 체계적인 모습이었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것처럼 모든 게 질서정연했죠. 한 분은 물품을 분류하고 다른 분들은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마치 잘 짜인 기계처럼 움직이는데 그 속에서 따뜻한 미소를 잃지 않았어요. 우리 아이들에게 담요를 건네주시던 한인 할머니의 모습을 잊을 수 없어요. 마치 친할머니처럼 아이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괜찮아, 이제 따뜻하게 잘 수 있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그동안 혼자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더 놀라운 건 이게 시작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한인 커뮤니티 전체가 마치 하나의 구호단체처럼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어제는 정말 믿기지 않는 광경을 목격했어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 체육관 한쪽이 완전히 구호물품으로 가득 차 있었거든요. 한인회 봉사자분 말씀으로는 불과 하루 만에 이 모든 게 모였다고 해요. 마스크, 담요, 방역장비, 즉석식품까지. 그것도 한두 개가 아니라 수백 개씩이요. 모든 물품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었어요. 연기 때문에 숨쉬기 힘들어하는 노인분들을 위한 고성능 마스크, 쌀쌀한 체육관에서 자는 아이들을 위한 따뜻한 담요, 임산부들을 위한 영양식까지. 꼭 필요한 사람에게 꼭 맞는 도움을 주시더라고요. 식당 주인들은 따뜻한 음식을 가져왔고 슈퍼마켓에서는 생필품을, 교회에서는 의류와 담요를 전해주셨어요. 심지어 한인마트 주인분들은 자기 가게 물건을 통째로 기부하시기도 했어요. 한 분은 물건 팔아 돈 버는 것보다 이웃 돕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자기 가게 창고까지 비워서 구호물품 보관소로 제공하신 분도 있었죠. 현장에서 봉사하시는 모습은 놀라움 그 자체였어요. 아직도 연기가 자욱한 피해 현장에 직접 들어가서 마스크를 나눠주시고 피해 상황을 확인하시고 위험한 줄 알면서도 주저하지 않으시더라고요. 한 봉사자분이 연기 때문에 기침하면서도 웃으며 괜찮아요. 이것보다 더한 것도 견뎌냈는걸요라고 하시는데 그 말씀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그들도 이곳에서 살아가는 이민자라서 자신들도 여유가 많지 않을 텐데 이렇게 망설임 없이 도움을 주는 모습에 저는 깊은 감명을 받았어요. 한 한인 봉사자분이 우리도 한때 이런 도움이 필요했던 사람들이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이 제 가슴을 울렸어요. 밤에는 대피소를 찾아다니며 담요를 나눠주시고 따뜻한 음식을 건네주셨어요. 한인 식당들이 돌아가면서 매일 저녁 식사를 제공해 주신다고 해요. 컵라면도 좋은데 매일 따뜻한 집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분들은 정말 쉬지 않고 일하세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피곤한 기색도 없이 항상 밝은 미소로 우리를 맞아주시죠. 한 번은 제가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라고 여쭤봤더니 이런 때 서로 돕지 않으면 언제 돕나요? 라고 답하시더라고요. 특히 감동적인 건 도움을 주실 때의 태도예요. 그저 물건만 던져주고 가는 게 아니라 한 분 한 분의 사정을 들어주시고 꼭 필요한 걸 챙겨주세요. 저희 마이클이 천식이 있다는 걸 기억하고 매일 새 마스크를 가져다 주시는 김할머니처럼요. 이런 섬세한 배려와 끊임없는 지원이 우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어요. 단순히 물질적인 도움을 넘어서 누군가 우리 곁에서 함께하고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이 어려운 시기를 견딜 수 있는 용기가 생기네요. LA 한인회는 24시간 비상 연락망을 가동했다고 해요. 밤낮 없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의 연락을 받고 즉시 대응했죠. 제가 아이들 천식 때문에 마스크가 급히 필요하다고 했을 때도 불과 몇 시간 만에 고성능 마스크를 가져다 주셨어요. 이런 헌신적인 도움은 우리 모두에게 큰 희망이 되었어요. 처음에는 한국어로 대화하시는 모습이 낯설었지만 이제는 그 목소리가 들리면 왠지 모르게 안심이 됩니다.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누군가 우리를 돌봐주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한국인들의 헌신적인 모습은 우리 지역사회 전체를 변화시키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멀찍이 서서 구경만 하던 이웃들이 하나둘씩 봉사활동에 동참하기 시작했죠. 제 옆집에 살던 제시카는 평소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꺼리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매일 아침 한인 봉사자들과 함께 물품을 분류하고 있어요.
또 하나의 놀라운 변화는 할리우드 스타들이 많이 사는 비버리 힐스에서 일어났어요. 안젤리나 졸리가 자신의 대저택을 피해 주민들에게 개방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믿기 힘들었죠. 이곳은 더 이상 내 가족만의 것이 아니에요라는 그녀의 말에는 분명 한인들의 영향이 있었을 거예요. 실제로 그녀는 인터뷰에서 한인 커뮤니티의 헌신적인 모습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말했다고 해요. 이제는 매일 아침 피난소에 새로운 봉사자들이 찾아옵니다. 처음에는 한인분들 뿐이었는데 이제는 백인, 흑인, 히스패닉 등 모든 인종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서로를 돕고 있어요. 마치 인종이나 피부색 같은 걸 잊어버린 것처럼요. 한인 교회에서 시작된 기부운동은 이제 다른 교회들로 퍼져나갔어요. 교파를 막론하고 모든 교회가 서로 협력하며 도움의 손길을 보태고 있죠. 심지어 평소에는 서로 경쟁하던 교회들도 이번만큼은 하나가 되었어요. 우리 지역 대형마트들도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한인 마트들이 앞장서서 물품을 기부하자 다른 대형마트들도 하나둘씩 동참하기 시작했거든요. 평소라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에요. 이제는 매일 아침 여러 대의 트럭이 줄지어 구호물품을 전달하고 있어요. 소셜미디어를 통해 우리 지역의 이야기가 퍼지면서 다른 도시에서도 변화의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다고 해요. 소소하게 시작된 이 아름다운 연대가 이제는 전국으로 퍼져나가고 있는 거죠. 한 봉사자분 말씀처럼 선한 영향력은 마치 물결처럼 퍼져나가는 것 같아요. 작은 움직임이 큰 파장을 일으키며 점점 더 넓은 세상을 따뜻하게 적셔가는 것처럼요. 제가 때때로 울컥하게 되는 건 우리 아이들의 변화 때문이에요. 처음에는 두려움에 떨기만 하던 아이들이 이제는 봉사자들을 돕겠다며 나서고 있어요. 제니는 어제 저에게 엄마 나도 크면 한국인들처럼 다른 사람 돕는 사람이 될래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번 재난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이 참 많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 저는 매일 밤 일기를 씁니다. 이 믿기 힘든 경험들을 모두 기록하고 싶어서요. 특히 한국인들이 보여준 빨리빨리 정신은 정말 놀라웠어요. 재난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즉시 행동으로 옮기는 모습. 그들의 발 빠른 대처가 얼마나 많은 생명을 구했는지 모릅니다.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어요. 왜 이렇게 열심히 돕는 걸까? 그들도 이곳에서 힘들게 살아가는 이민자들인데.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죠. 이게 바로 진정한 이웃사랑이구나. 그들에게는 우리가 같은 지역에 사는 이웃이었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이유가 된다는 걸요. 한 한인 할머니께서 해주신 말씀이 아직도 가슴에 남아있어요. 우리도 한국에서 전쟁을 겪었어요.
그때 전 세계에서 도움을 받았죠. 이제는 우리가 그 사랑을 돌려줄 차례예요. 그 말씀을 들으며 저는 진정한 공동체 정신이 무엇인지 깨달았어요. 우리 미국 사회는 너무 개인주의적이었나 봐요. 이웃의 어려움을 자기 일처럼 여기고 망설임 없이 달려와 도와주는 이런 모습. 우리가 잊고 있던 게 바로 이런 거였죠. 마이클이 그러더라고요. 엄마, 한국 아저씨들은 슈퍼히어로 같아요. 정말 그래요. 그들은 우리의 영웅이에요. 그리고 제가 크게 놀랐던 점은 그들의 겸손함이에요. 이렇게 큰 도움을 주면서도 단 한 번도 자랑하거나 뽐내지 않았어요. 오히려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라며 수줍어하시죠. 이런 모습에서 진정한 선의가 무엇인지 배웠어요. 이제 저는 매일 아침 한인 봉사자들을 만나는 게 기다려져요. 그들의 미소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우리에게는 큰 희망이 되니까요. 어제는 제가 봉사활동에 참여했어요. 처음으로요. 한인 봉사자분들과 함께 물품을 나르면서 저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이번 재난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앗아갔지만 동시에 더 소중한 것을 가르쳐줬어요. 진정한 이웃의 의미, 서로를 돕는 기쁨, 함께할 때 더 강해진다는 것. 이 모든 걸 한국인들을 통해 배웠답니다. 제 아이들이 자라서 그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났어요? 라고 물으면 저는 자랑스럽게 말해줄 거예요. 한국인들이 우리에게 보여준 사랑과 헌신에 대해, 그리고 그들이 우리 사회에 가져온 아름다운 변화에 대해. 이건 단순한 재난 극복 이야기가 아니라 인류애에 대한 가장 아름다운 교훈이니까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캐롤라인 씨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